자, B는 여기 X축 어딘가 이렇게 있대. 그 다음 P랑 Q는 원 위에 있는데 A, 선분 에이비 더하기 선분 비큐 최소가라고 했으니까 얘도 일직선으로 피면 되는 거지. 근데 B가 움직여. 그럼 이 원을 X축에 대해서 대칭해서 올려버리면 되죠? 그럼 이렇게 되겠네. 얘가 칠 되고 여기에 원이 하나 이렇게 생기겠네. 얘는 중심이 육 칠이고 반지름은 아래 거랑 똑같은 루트 십삼인 거지. 그러면 A에서 중심까지 거리 잡아서 요거 반지름 길이만 빼내면 에이비 더하기 비큐의 최소인 거지. 돼요, 여기까지? 그럼 얘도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이니까 자, A가 영, 마이너스 이, 그럼 루트 삼십육 더하기 팔십일 에서 반지름, 그러니까 요만큼 길이 빼내야 최소값인 거죠. 음. 그럼 얘가 이제 뭐 백십칠이잖아? 그럼 이 루트 십삼이네. 사 곱하기 십삼이. 어. 아니야, 사가 아니지. 뭐야. 구, 구 곱하기 십삼이니까 삼 루트 십삼이네. 그럼 얘는 이 루트 십삼 이렇게 답내면 되겠지. 돼요, 여기까지? 어. 자, 이 번. 자, 선분 피에이, 선분 에이비, 선분 비큐의 값이 최소값을 가질 때 삼각형 에이비큐의 넓이를 구해달래. 근데 우린 일 번에서 이미 얘가 최소값, 얘가 최소가 되는 걸 구해놨지. 그러면 잘 봐봐. 선분 피에이인데, 자, P라는 놈이 요 원 위의 점인 거지. 그러면 자, 나는 이미 얘가 최소가 되는 값을 일 번에서 구해놨죠? 그럼 잘 생각해봐. 최소값에다가 무언가를 더해서 최소값이려면 이놈도 최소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. 근데 피에이의 최소는 정해진 거 아니니? 요렇게 그은 다음에 요 반지름을 빼는 요 주황색 길이로 선분 피에이의 최소값은 고정값인 거지. 이해돼? 어. 그럼 일 번 그대로 활용하시면 되잖아. 뭘 그대로 활용하는 거야? 너를 Q'로 잡으면 되는 거지. 됐어? 그러니까 너를 Q'.
그럼 잘 생각해봐. 요 Q'은 요 A랑 요 중심을 지나는 직선과 요 원이 만나는 점인 거지. 그럼 직선 구하자. 얘 육, 칠이라며. 그럼 기울기는 육분의 구니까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. 그럼 y가 자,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잡히겠지. y절편이 마이너스 이니까. 그럼 얘랑 내가 대칭 이동한 얘 x 마이너스 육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칠의 제곱이 십사, 얘와 얘가 만나는 교점 중에 하나가 Q'인 거지. 두 개 나오는 거니까. 그럼 얘랑 얘 연립하시면 되죠. 됐어? 그러면 이거 연립하면 x가 사 아니면 x가 뭐 팔 이렇게 나올 거거든. 돼? 근데 잘 봐. 팔은 한 이쯤 있지 않겠니? 그러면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잖아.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랑 여기 두 개 나오는 거잖아. 그럼 Q'을 당연히 여기로 잡아야 되지, 최소니까. 그래서 이놈은 안 된다고. 됐어? 그래서 Q'은 사, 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. 돼? 그러면 원래 있던 Q라는 건 사, 마이너스 사여야 되죠? 됐어? 왜냐면 얘는 X축 대칭해서 구한 거니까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야 되잖아. 그리고 B도 구할 수 있지. 왜? 그때의 B는 요 연두색 직선의 X절편이잖아. 요거 갖고 X절편 구하시면 되죠? 돼? 삼분의 사, 영. 자, A는 영, 마이너스 이로 문제 잡아준 거지. 그럼 이 점 세 개 갖고 삼각형 넓이 구해달라는 거잖아. 뭐 직선 구하고 거리공식 써도 되는데 이 셋 중에 아무거나 편한 거 하나 영, 영으로 만드시는 게 제일 좋죠. y에다 이만 더해주면 되잖아. 삼분의 사, 이, 사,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어? 그러면 얘 이제 날리고 넓이 구하시면 되지. 이분의 일의 절대값 팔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니까 플러스 삼분의 팔. 그럼 얘는 사 더하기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십육으로 넓이 찾으시면 되는 거지. 이렇게.